노루모이샌 이제 무사히 집으로 귀환했는데요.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추석은 잘 보내셨는지요? 어, 노루모이샌도 추석 잘 보내고 지금 추석 이튿날인데요. 어, 아내하고 지금 영덕 동해바다 쪽으로 밤낚시를 지금 가고 있습니다. 어, 어떻게, 어, 손맛은 좀 볼 수 있을지, 또 좋은 영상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영덕, 어, 동해 바다 가서, 어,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노루모이샌이 지금 영덕을 도착했는데요. 어, 지금 영덕에 와서 이제 낚시 밑밥과 어, 미끼를 사기 위해서 낚시 가게를 들렀습니다. 영덕 낚시요. 여기서 저희가 어, 들리면 항시 밑밥과 미끼를 구입하는 곳인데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혹시 영덕으로 낚시를 오시는 길이 있으시다면은 요 영덕 바로 어, 첫 사거리에 소방서 소방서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어, 여기 들리셔서 어, 유튜브 보고 왔다고 하시면은 아마 사장님이 잘 해주실 겁니다. 포인트도 좋은 위치를 가르쳐 주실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꼭 참고하셔가지고 어, 한번 어, 들려주시면은 각종 뭐 무늬오징어, 뭐 지깅 루어 예, 제품들도 다양하게 이렇게 다 갖추어져 있으니까 어, 오시다가 만약에 뭐 빠뜨리고 오신 거 있으면 체크하셨다가 네, 이, 여기 오셔서 이렇게 또 구입하시면은 되겠네요.
낚싯대, 낚싯대.
아, 물건이 아주 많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음, 노루모이샌도 여기에 들리면 항시, 항시 들리는 곳인데, 여기는 지역치고는 아주 물건이 다양하게 있는 곳입니다. 아, 그래서 어, 노루모이샌도 이곳은 자주 들리곤 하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이곳에 낚시를 오시게 되면은 한번 어, 들려주셔가지고 또 유튜브 이야기도 하시고요. 어, 하시면은 음, 또 조그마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으네요.
노루모이센이 노물 방파제 바로 가기 전에 어, 그 밑에 갯바위에 내려왔는데요. 저 보이는 곳이 노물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곳이 노물 방파제고요. 지금 이곳이 뱅에돔하고 무늬오징어가 많이 나온다고 하네요. 어, 그래서 낚시가게 사장님한테 지금 어, 정보를 얻어가지고 지금 노루모이센 이, 이곳에 내렸는데요. 저는 도보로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차에서 내려올 수 있는 곳이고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다 잘 아시겠지만은 동해안은 어, 장점이 차에서 바로 내려서 어, 이렇게 어, 현장까지 내려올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죠. 지금 저 위가 바로 길입니다. 도로고요. 도로에서 이 테트라포트 사이로 내려올 때는 조심조심해서 내려오셔야 되고요. 어, 이렇게 노루모이센이 이제 낚시 장비를 이렇게 옮겨 놨는데요. 어, 이제 여기서 한번 낚시를 하면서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동해바다의 어, 밤 풍경을 어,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는 좀 어선이 어, 지금 음, 고기를 잡는지요. 어, 배가 한 대가 지나가고 있네요. 자, 어, 낚시 세팅하고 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노루모이센이 어, 노물 지금 방파제 맞은편에 와서 지금 낚시를 이제 세팅을 하고 지금 낚시를 시작했는데요. 어, 제 낚싯대는 일 호대에 원줄 삼 호, 목줄을 일 점 칠오를 지금 세팅을 했는데요. 어, 찌는 어, 야광 제로찌에 조그마한 좁쌀복도를 하나 지금 달아서 내렸는데요. 어, 오늘 낚시가게 사장님이 하시는 말씀이 수심을 조금 깊게 주라고 해가지고 전유동이지만은 어, 좁쌀봉돌을 하나 물렸습니다. 아, 그리고 어, 이곳에서는 지금 무늬오징어도 나온다고 하니까 그 저 포인트를 어, 제가 소개한 그 영덕 낚시 가게 가시면은 자세히 알려주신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요. 제가 어, 낚시를 하면서 중간중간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사항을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첫 수가 올라왔는데요. 아이고, 이게 올라왔습니다. 지금 사실 물속에 별로 큰 생명체는 없는데요. 이게 아지죠, 아지 새끼. 어, 이렇게 올라왔는데 앞으로 이게 있으면은 뭐 뱅에도 먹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 지금 낚시를 한 두 시간 해봤는데요. 지금 전갱이 새끼밖에 안 들어와 있는, 쉽게 말하면 아지요. 아지 새끼밖에 안 들어와 있어 가지고 지금 잠깐 요 요기 좀 하고 좀 하려고 잠깐 휴식 시간을 지금 가졌습니다. 어, 여기 도시에 살 때는 바다를 자주 일주일에 한 번씩은 나왔었는데 가까운 데 살다 보니까 더더욱이 바다 오기는 더 힘드네요. 또 노루모이센이 하는 업이 축산업이다 보니까 또 맘대로 시간을 비울 수도 없고요. 그래서 오늘 어, 아내하고 둘이 어, 스케줄을 만들어서 지금 나왔는데요. 아쉽게도 아직까지 저희가 목표로 해서 온 뱅에돔은 입질을 못 받고요. 전갱이 떼가 지금 들어와서 지금 낚시를 도저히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뭐 미끼만 넣으면은 그냥 전갱이가 달라 들어 가지고 지금 잠시 휴식 시간을 가지면서 지금 요 옥수수를 지금 가져온 게 있는데요. 이걸 지금 먹고 있습니다. 좋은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어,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드디어 어, 무늬오징어를 환수했는데요. 완전히 상당히 큽니다. 지금 뭐 무만한데요. 무만한 녀석인데 아주 이걸 겨우 올렸습니다. 뜰채를 이제 가져가야 이걸 잡을 수 있겠네요. 지금 음, 노물방파제에서 지금 환수했는데요. 어, 작년에는 와가지고 별로 재미를 못 봤고요. 그럼 올해 이제 이런 사이즈를 봤네요. 아, 사이즈 아주 큽니다. 어, 지금 노루모이센이 오늘 영덕 어, 노물리 방파제를 찾아왔는데요. 어, 영덕 낚시에서 포인트를 소개를 해가지고 지금 이곳에 왔습니다. 왔는데 뱅에돔은 얼굴을 못 봤고요. 무늬오징어는 고구마 사이즈보다 큰 녀석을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 아주 상당히 큰데요. 저는 지금까지 그렇게 거의 무만한 녀석이에요. 어, 저녁으로 오셔가지고 어, 무늬오징어 낚시를 하시면은 손맛을 볼 수 있으리라 생각하고요. 무늬오징어는 한, 어, 방파제 쪽에서, 외방파제에서, 어, 한 삼십 미터, 사십 미터 정도, 어, 캐스팅을 해가지고 땅에 바닥에 완전히 가라앉힌 다음에 jerking을 해 주시면은 입질이, 어, 손쉽게 저 같은 경우는 왔습니다. 그러니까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걸 참고하시고요. 영덕 노물리 방파제 쪽에 오시면은 무늬오징어 낚시를 한번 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상 오늘 노루모이샌 어, 영덕 어, 노물리 방파제에서 낚시를 마치도록 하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